자, 근데 이제 양방향 한 번만 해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멤버에서, 멤버에서 게시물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거 먼저 한번 해보죠. 티 십팔 정도로 하고, 자, 멤버를 하면 가져와요. 자, 아이디를 통해서 가져올 거고요. 요거는 디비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이 번 회원으로 가져올 거예요. 왜냐면 게시물 아까 잘못 들어가가지고 일 번, 이 번 회원에 대한 것만 잘 저장이 됐고, 요 위에 두 개는 널이라서 이거는 쓰레기 데이터입니다. 이 번으로 가져올게요. 그래서 이 번 회원을 가져오겠다. 자, 가져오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멤버가 작성한 게시물 목록을 보기 위해서 select query를 굳이 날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얻어오면 되니까. 멤버가 가지고 있는 article 목록을 받은 거죠. 그래서 요거 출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번 회원이 작성한 게시물 목록을 다 꺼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 transaction을 꼭 붙여주셔야 돼요. 롤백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됩니다. 이 케이스에서는 롤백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상관없는데 transactional은 꼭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목 일과 제목 이. 이 번 회원이 작성한 게시물 목록을 우리가 잘 꺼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됐죠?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죠. 내가, 내가 서비스를 만드는데 게시물을 통해서 회원 정보를 가져오는 케이스가 엄청 많다. 내 전체적인 서비스를 통틀어서. 그러면은 article에다가 멤버 쪽으로 방향을 설정해가지고 단방향으로 여기다 매핑을 해주면 좋죠. 아, 근데 이 멤버에서, 멤버에서 article을 조회하는 경우도 되게 많다.
이렇게 비등비등하게 많이 사용된다 라고 하면은 양방향을 좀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뭐 article에서 게시물에서 회원 정보 가져오는 경우가 팔이고 회원 정보에서 가끔가다 뭐 게시물 정보를 필요로 할 때가 있겠죠. 이라고 하면은 요거는 요거는 양방향보다는 단방향으로 여기다가 매핑하고 요거 필요할 땐 그냥 query 날리는 게 좋습니다. 어, 그게 조금 더 여러분들이 관리 포인트가 줄어들 거예요. 근데 이게 비슷하게 오 대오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 대오 정도. 정말 여기서도 많이 쓰고 어, 여기서도 많이 쓴다. 그러면 그때만 이제 양방향을 한번 고려해 보는 거죠. 양방향이 뭐냐면 게시물에서 회원 정보 볼 수 있고요. 회원에서 게시물 정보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따로 query를 만들지 않아도. 그래서 양방향이 유용하긴 합니다만 이게 좀 예상치 못한 사이드 이펙트가 많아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쓰셔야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일단 양방향 한번 매핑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때 요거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 멤버에서 article로 가는 거는 돼 있죠. 단방향. 이번엔 article에서 요 멤버로 가는 거. 자, 됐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양방향 매핑이 되는 거예요. 사실 양방향 매핑은 뭐냐면 단방향 매핑 두 개를 일 대 사랑 사 대 일을 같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얘 입장에서, article 입장에서는 many to one이고 멤버 입장에서는 one to many죠. 자, 그러면 이제 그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이렇게 article이랑 멤버가 있어요. 그럼 일 대 사죠. 그래서 외래키가 여기 N 쪽에, 잘못했네요. 여기가 article이고 여기가 멤버네요. 자, 여기로 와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양방향 매핑이라서 이 join column으로 그 외래키를 이렇게 선택하는 게 이제 양쪽에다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애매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자, join column을 쓰지 않고 외래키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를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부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pped by라는 걸 쓰거든요. 여러분 그 Spring Boot 하시면은 보셨을 거예요. 이거 mapped by라는 옵션 값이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요걸 어디에 세팅하느냐 이거 되게 헷갈려요, 맨날. 그래서 mapped by는 자, 주인이 아닌, 아닌 쪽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인이 아닌 쪽에다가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자, 주, 주인이란 말이 있잖아요. 주인. 자, 주인이 뭐다? 외래키 가지고 있는 애가 주인입니다. 더 정확히는 다 쪽이죠, 그러면. N쪽. N쪽이 주인이에요. 자, 그럼 요, 요 원칙에 따르면은 다, 다 쪽이 article이죠. Article이 주인이고요. 멤버가 주인이 아닌 쪽이죠. 그리고 주인이 아닌 쪽에다가 mapped by를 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mapped by를 이렇게 써주시고, 자, 그럼 실제 이 주인이 가지고 있는 객체 있잖아요. 여기에 속한다. 자, 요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요게 좀 중요해요. 중요하고 헷갈려요. 자, mapped by는 주인이 아닌 쪽 article이죠. 아, article에서 매핑되고 있는 객체의 이름이에요. 멤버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어, 요것만 잘 기억을 하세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제 요거 테스트는 이제 좀 나중에 할 건데, 자, 양방향 관계에서는 주인, 우리가 이 관계, 관계의 주인이라고 합니다. 외래키를 가지고 있는 쪽이죠. 어, 요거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단방향이라고 하면은 그냥 한쪽에다가 객체 연결하고 그냥 저장하면 되는데, 이렇게 양방향 쪽은 article에다가 멤버를 저장할 수도 있고요. 멤버에다가 article을 저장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근데 멤버에다가 article을 막 저장하고 어, save 한다고 해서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가 생기지 않습니다. 왜냐면 멤버 쪽은 외래키가 없어서. 그래서 항상 article을 기준으로 article에다가 멤버를 세팅해서 저장을 해주셔야 article이랑 멤버가 다 같이 잘 세팅, 저장이 돼요. 그래서 요 양방향 관계에서는 관계의 주인, 외래키를 가지고 있는 쪽 객체를 가지고 DB 저장을 하셔야 된다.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양방향 관계에서는. 자, 이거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 일단은 여기서 요- 여기까지만 마무리하고요.